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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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있어.
그래서 이거를 놓고 들어가 있어야 돼. 한두 개씩은 괜찮아. 한두 개씩은 괜찮은데 많이 갖고 들어가면 그러니까 여기 몇 개 놓고 가방 여기 몇 개 놓고
가방을 몇 개 놓고 갈게요. 예, 예, 예. 가방을 몇 개 놓고 가세요. 가방을 여기 몇 개 놓고 가세요.
아니, 아니 저희가 저희가 맡겨드리진 않고요. 내부 한번 뭐, 뭐 있는지 한번 확인만 좀 할게요. 네네네네. 아, 가방에 뭐 있는지 확인만 좀 한번 해볼게요.
뭐라 그래 보고 카메라 있고 예, 핸드폰
선생님 그리고
아니 삼각대도 못 갖고 들어가요?
예, 핸드폰 있고 다 뒤집어.
가만.
아,
가만 와 그래.
확인만 하고 보내드릴게요.
나도 나도 그 그 그런 사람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확인만 하고.
아, 그래 가만 있어. 같이 가야지.
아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여기 있잖아요.
아니, 나 내가 뭐, 아유, 저 반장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예. 어머니 여기 있잖아요. 아, 여기 계시잖아요. 어디 있어? 계시잖아요.
저희 앞쪽으로 좀만 이동해 주세요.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있어요. 옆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여기 통행로, 통행로. 어머니 여기 통행로.
여기 관중분들 여기 옆쪽으로 좀만 이동해 주세요.
이거 촬영하세요. 이거 촬영해. 야, 이것도 촬영해.
이거 아니야.
이거 다 촬영해. 촬영해, 빨리 촬영해.
뭐야 왜?
뜯어졌잖아. 잡아당겨서.
아 이거 뭐 그거 또.
아니요, 아버님 너무 싫어. 가방 한번 열어본다.
에이, 참. 어르신이
가방 한번 우리 민간보안이라고 저기서 또 열어보자는데 왜 그거 안 해갖고. 야, 이거 사진 촬영.
아니 뭐 사진 촬영을 해 그걸 가지고 그냥 묶으면 되겠구만.
아이고, 참말로. 내가 나 나이 팔십 넘은 사람이 저거 뭐 필요 있어 나한테. 아이고, 가족이 들어갈 때 가족이 들어갈 때 나는 길도 잘 모르고.
우리에게 이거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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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주셔야
그게 이거 우리가 이 퍼포먼스 하는데 서로 남은 거야. 우리 다 알잖아. 그, 그,
대지원법 제육 조에서 이 철조망 안에는 이런 가지고 들어오면 안 돼요.
알았어, 몰랐어요.
그리고 바로 이걸 해야 된단 말이야.
뭐를 입건을 해?
아니, 지금 정치적인 활동을 하기 못했단 말이야, 이거를. 그래서
알겠는데.
이건 국가보안법상 지금 국내인이 이거 가지고 있으면 이건 바로 저거예요.
그거 안 되고.
야, 구, 국가보안법 적용은 확실하게 해 그러면 전부 다. 에?
알았어, 알았어.
이거 들고 있으면 안 되지.
알았어, 내가 몰라. 찢어, 찢어.
아예 갖고 아예.
왜, 왜 이걸 가지고 다니세요?
자,
아니 그 나가면 되잖아요. 그거 들고 나가면 되지.
이거 이거 그리고
정치적으로 하고 있잖아.
선생님 알았습니다.
문재인이가 정치적으로 하고 있잖아.
아, 아버님 좀 진정해주세요.
이게 뭐야? 태극기도 없는
가방. 영수 저, 저, 저.
이건 내가 잘못한 거 맞아요.
예.
X, X 해야 되는데 X 말고.
그러니까 제가, 제가 봐도 이거를 들고 다니실 분은 아닌데 지금 왜 이거를 들고 다니시냐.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인공기 소지 자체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아, 이거 X 한 건 X 말고 했는 거라서.
이게 왜 갔냐면 대한민국 국민이 인공기 소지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근데 이 불수 뭐 왜서 이렇게 많이 소지했는지.
아, 그게 우리 그, 저,
아시잖아요.
아, 그러면 갖고 놀지 마셨어야지.
예.
내가 깜빡 잊어버렸어요.
자, 내가 이건 아,
퍼포먼스 할 거니까 줘요. 우리 찍는 거 하는 거니까.
야, 그리고 이 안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지원법 제육조에서 베뉴 안에서는 정치적 활동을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되면 바로 퇴장을 시킵니다.
따라오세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 소지한 사람은 출입 금지입니다. 아, 출입 금지라고. 정말로 이거 출입 금지입니다. 이거 소지한 사람들에 대해서 예.
아, 가방에 넣어준다 몰랐어.
일단 요 펜스 바깥쪽으로 좀 나가주세요. 네네.
뭐, 문재인이가 정치적으로 하고 있는데.
태극기 들고 들어가는 상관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 한두 개씩 들고 다니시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지금 단체적으로 집단 어떤 활동을 하시려는 의도가 있으시면은 저희가 지금 그리고 참고로 요 삼각대는 못 들고 들어가세요.
예, 예, 그렇다 하네요.
네네네.
아이고.
그래서 일단 네네네.
좀 더 진정해
아이고.
일단 저희도 예, 예.
아버님 성질도 급해서.
아이고.
이 안쪽에서는 이런 활동이
대한, 대한민국 평창 올림픽이 아니고 평양 올림픽입니다. 평양 올림픽. 예?
아버님 가방 있어. 가방 주잖아요. 왼쪽으로 정치적인 행위다. 문재인이가 정치적으로 하고 있잖아. 왜 태극기를 왜 안 달아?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한반도기를 왜 달아? 한반도기 없잖아요. 다 달았잖아, 다.
어디에요? 자, 나가시죠, 나가시죠.
대, 대, 대사.
자, 자, 잠깐만요.
내려오시다.
네네네. 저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네.
안 나간다.
네네네네. 네.
문재인이 하고 있는 꼬라지 쳐다보면. 안 들어가.
자, 그러면 우리는 예. 자, 평양 올림픽이 아니고 평창 올림픽 만들어야 됩니다. 태극기 들고.
태극기 들고 가십시오. 한반도기 들지 마시고 태극기를 들고 가십시오. 대한민국 태극기를 들고 가십시오. 네, yes, yes, 네, yes, no.
Korean flag.
자, 대한민국.
<laughs> 예, 예, 예.
태극기를 드십시오. 한반도기 들지 마시고 태극기를 드십시오. 한반도기보다는 태극기를 들어야 합니다.
적화를 한다는 겁니다.
한반도기 말고 태극기를 드십시오. 태극기 들고 나가세요.
자, 티켓 확인 부탁드립니다. 티켓이 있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티켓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티켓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고.
자, 자, 자.
자, 김정은, 자, 김정은.
아니, 사람들이 잘 봐야 되는데. 예.
로켓맨 아웃! 김정은 아웃! 로켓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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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자, 김정은 아웃! 로켓맨 아웃! 한번 전시, 전시.
Hello. Hello.
어.
찍어, 찍어. 완전 찍어, 누가. 찍어, 완전 누가. 완전.
태극기를 드셔야 됩니다. 대한민국 가셔야 됩니다.
자, 찍어라. 자, 찍어. 찍어. 자, 찍어. 찍어라, 찍어. 찍어. 아, 찍어. 찍어.
헤이! 로켓맨! 로켓맨 아웃! 로켓맨 아웃! 로켓맨 아웃!
자, 로켓맨 평양올림픽 반대한다. 평양올림픽 반대한다. 자, 로켓맨 어, 평양올림픽 반대한다. 우리는 평양올림픽 반대합니다. 우리는 평양올림픽 반대합니다. 아, 우리는 평양올림픽 반대합니다.
가자, 가자. 북한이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태극기를 드셔야 됩니다. 태극기를 드시고 대한민국을 외쳐야 됩니다.
자, 이거 어디 들어가자.
네. 아니, 못 들어갑니다. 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자, 대한민국 외쳐야 됩니다.
아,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갑니다.
네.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잘 아셔야 됩니다.
태극기를 들어야 돼요.
태극기를 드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없어집니다. 한반도기를 드시면.
한반도기는 공산국가로 가는 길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태극기를 들어야지 왜 한반도 국기를 듭니까? 한반도 국기는 북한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한반도기를 들면 북한이 대한민국을
아니, 이거 누가 떨궜어? 한반도기는 대한민국을 공산국가로 만들기 위한 이당입니다.
로켓맨 up! 로켓맨 up! 로켓맨 up!
자, 태극기 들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로켓맨 up! North Korea 로켓맨 up! North Korea 로켓 North Korea 로켓맨.
All North Korea.
North Korea 로켓맨. 로켓맨 father.
Yeah.
로켓맨 grandfather. 아, 김일성. 아, 김일성, 김정일 로켓맨. 로켓맨 father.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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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맨 아웃!
Okay. All right, thank you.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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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몇이에요? 여기. 로켓맨 아웃! 로켓맨 아웃!
How you say? How you say?
로켓맨 아웃! 로켓맨 아웃! 로켓맨 아웃!
대한민국 외쳐야 됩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면 태극기를 드셔야 합니다. 한반도기는 공산국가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면 태극기를 들어야 합니다.
아니, 이것 때문에 못 들어갔잖아요. 예. 아, 이게 무슨 뭐, 뭐, 뭐.
이거 일체 못 가지고.
태극기를
아, 좀 보관해서 좀 받아주던가 그러면은. 보관도 안 된다 그러니까. 아, 참 평양 올림픽 구경 좀 하려니까 힘드네. 예? 아니, 뭐 그건 아는데 우리 이제 태극기 이제 좀 나눠주고, 이거 지금 태극기가 없으니까 우리가 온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당연히 대한민국 어 그래서 올림픽을 하는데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평양 올림픽이라고 그러잖아요 국민들이.
아저씨들이 우리 못 다가가면 우리가 그 자유도 갈 수 있었는데.
자, 태극기를
여러분들이 지금 한 거야. 아무 일도 아닌데.
우리 편, 우리 편, 우리 편.
한반도기를 들게 아니라 대한민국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라 대한민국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 대한민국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많이 줘요, 많이.
엄석어, 엄석어, 엄석어.
아이고 못 갔다. 아, 지금 경찰이 지금 못 다가겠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 지금 못 다가겠어요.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십시오. 대한민국
많이 들으세요.
대한민국
여기 여기 태극기 많이 드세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태극기를
아, 저 그냥 많이 드려.
태극기는 우리나라 국기입니다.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잘 아셔야 됩니다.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자, 태극기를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태극기를 들고 가셔야 됩니다. 한반도기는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여기십시오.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로켓맨 아웃! 로켓맨 아웃!
대한민국 태극기를 자랑스럽게 들고 가십시오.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잘 아셔야 됩니다. 공산국가에서 살고 싶습니다.
로켓맨 아웃!
자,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십시오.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공산국가에서 살고 싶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예예예.
공산국가에서 살고 싶습니까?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태극기가 우리나라 국기입니다. 우리나라 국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어, 저 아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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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극기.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태극기를 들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저, 저, 저 앞에! 태극기 들고 들어가세요.
어, 여기 나도 우리 출사할 때 놔두라고. 우리 가는 놔둬.
바람에 날아가요.
나도, 나도.
바람에 날아가잖아요.
뭐가 됐어?
나도. 우리 출사.
어?
이거 다 퍼뜨리면 누가 치우실 건데요?
아, 우리 내가 치운다고. 하나가 내가 치우고 놔두라고. 나도.
지금 치우시던가요? 바람이 날라요.
지금 치우세요.
지금 치우세요.
아, 나가, 나가, 나가.
지금 치우시라고요.
저, 나도, 저, 건드리지 마.
지금 치우시라고.
저라고 그래.
가방에다 넣으시라고.
나 저라고.
아니 말투가 왜 그래? 어? 말투가 왜 그래?
나도, 나 주라고 내가 할 테니까.
어?
치우세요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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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방 들 저, 제가 가방 들 테니까.
가방에다 넣으시라고.
공산국가에서 살고 싶습니까? 자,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공산국가에 살고 싶습니다.
성훈 씨!
자, 태, 태극기 들고 들어가십시오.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세요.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아, 스타디움 안으로 못 들어갔습니다. 아, 이 어, 방송용 카메라 삼각대 소지자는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외부에서 이렇게 태극기 아, 이천 장을 우리 어, 올림픽 어, 참가하신, 참가자 그리고 관중들에게 어, 태극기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 예, 얘네들 줘, 얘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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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개그맨인지 뭔지, 개구멍인지.
태극기 들고 들어가세요. 한반도기는 북한이 태극기 들고 가세요. 태극기를 들고 가세요. 태극기를 들고 가세요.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겁니다. 공산국가에 살고 싶습니다. 자, 태극기 들고 들어가세요. 태극기를 가지고 들어가세요.
보수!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이요.
네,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보수! 보수만 항상 정말 수고하십니다.
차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진짜 이게 어? 대한민국 태극기를 이렇게 억지로 나눠줘야 될 상황이 어? 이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태극기 없어요?
너무 고생하십니다. 보수 중에 일 등 보수 우리
애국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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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니요.
네. 아.
정말 불만이에요.
네. 네.
왜 우리나라 올림픽인데 왜 북한에 왔는지.
평양올림픽이야 평양올림픽.
화이팅! 어르신들 대한민국에서 사수하세요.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태극기가 우리나라.
아, 여기 지금 아, 담당하고 있는 경찰들도 이 상황이 아, 진짜 못마땅합니다. 예, 왜 대한민국 평양에서 평양 올림픽에서 태극기를 아, 이렇게 어, 희귀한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었는지 아, 우리 경찰들도 어, 상당히 불만스러운 표정입니다. 태극기가 사라진 평창 올림픽 오늘은 오늘만큼은 어, 태극기가 어, 나부끼고 있습니다.
못 들어가. 경찰이 지금 난리 났어. 오빠
정신 차려. 언론 방송에서 정신 차려.
태극기가 싫다고? 어?
그 북한으로 가.
이 새끼야.
북한으로 가. 북한으로 가. 야, 왜 살아? 야, 왜 살아? 가, 가, 가.
야, 노랭이 새끼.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한반도는
노랭이 어, 기자 새끼입니다. 노랭이 어, 세월호 노랑 리본 달고 새끼가 태극기를 거부했습니다. 세월호 노란 리본 달고 있는 기자 새끼 태극기를 거부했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자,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세요. 한반도기는 북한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자존심을 걸치고 태극기를 우리나라 국기입니다. 예. 태극기를 들고 응원하십시오. 우리나라 국기입니다.
올림픽은 대한민국 올림픽이야. 국제 올림픽이 아니라고.
봤죠? 예? 노란 리본 달고 있는 카메라 들고 있는 기자 새끼가 태극기를 거부한다고. 예. 개놈의 새끼들.
여기야 여기. 가야지. 어디야?
그래서 내가 여기 가라 그랬어요. 여기 가야 돼. 거기 가서. 네, 거기 가서. 아, 맞아.
몇 분이에요? 우리 몇 시 차? 여섯 시 사십 분.
가서, 가서 거기 가서 한 번 더. 어, 그래야 추가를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경기장 간다 그러면 얘를 태워서 보내는 거야. 얘를 태워서. 아니야, 여기는 저기요.
그걸 타고 가면 근데 그 사람들이 집하고 집이를 타는 이유가 여기를 가려고. 그렇기 때문에 일로 가서 일로 갈 필요가 없고 바로 가라고.
더 가까운 데로 여기 가서
네?
여기 들어가야 돼?
아, 표 있으세요?
아, 표를 있는데 그거 들어가서 뭐해?
이제 뭐 밖에서 태극기 다 나눠줬기 때문에 들어가는 걸 의미는 없어요.
의미가 없지. 그거 추운 데 가서 뭐.
네. 네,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아니, 어제 다 팔려가지고 가방에 나는 수어랑 만 원짜리가 다 팔려고.
이게 다 어디 가서?
어, 아니 진짜.
안에 들어가서 뭐 행위를 못 하는데 뭐.
네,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네, 다 나눠줬어요. 한반도기를 왜 들고 다녀? 어?
내 맘이야.
내 맘이야. 내, 내...
반말이잖아 나한테.
너 몇 살이야 이 자식아?
뭔데?
어? 뭔데? 이 새끼가.
뭐야?
이 새끼가.
뭐야 이거?
야 이 새끼야 뭐랬어 너? 이 새끼들. 아니 이 새끼들이야 왜 한반도기 들고 다녀 임마? 뭐라고? 뭐야? 뭐야? 뭐야?
어? 있는 거야 지금?
뭐라고?
있는 거야?
어?
저희 개새끼들 한반도기 들고 다니면서 자식들이.
아, 자식들 지금 아, 저런 새끼들 때문에
이 친구들은 다, 다 죽고 나까.
저희 쌍놈 새끼들 한반도기가 뭔지도 모르나 이 개새끼들이.
한반도기 뭐야 이게? 아니 이들아. 어? 차라리 이들어. 왜 그런 의미 없어? 왜 한반도?
외국인들도 태극기 들고 다닌다 이 자식들아. 어? 어디 한반도기를 들고 다녀?
차라리 지금 대한민국 올림픽이야 이게.